나이가 들어도 모국어 습득을 제외하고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으며 파블로 카잘스 같은 유명 첼리스트도 구십 세가 넘어서도 연습을 통해 실력이 향상되었다. 뇌의 가소성. 나이가 들어도 뇌는 변화하고 발전할 수 있다. 마음 근력. 마음 근력은 자기 조절력 나에 대한 것, 대인관계력 타인에 대한 것, 자기 동기력 세상에 대한 것의 세 가지 핵심 요소로 구성된다. 마음 근력이 향상되면 성취 역량이 높아지고 회복 탄력성과 그릿그릿이 생겨 자신의 잠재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게 된다. 편도체와 전전두엽. 편도체 안정화와 전전두엽 활성화 편안전화는 마음 근력 강화에 중요하다. 명상과 호흡훈련. 명상, 호흡훈련, 내부 감각 훈련, 고유 감각 훈련 등은 수천 년 전부터 다양한 문화와 종교, 무술, 스포츠 등에서 실천되어 온 방법으로 과학적으로도 효과가 검증되었다. 명상과 호흡 훈련은 편도체를 안정시키고 전전두엽을 활성화하는 효과적인 방법이다. 자기 긍정 훈련. 자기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전전두엽 활성화에 도움이 된다. 감정일기. 감정일기를 통해 자신의 감정을 파악하고 조절하는 능력을 키울 수 있다. 자기 참조 과정 돌이켜보기, 알아차림과 긍정적 감정훈련이 전전두 피질 활성화에 중요하다. 자기 참조 과정과 긍정적 감정훈련이 전전두 피질 활성화에 중요하다. 교수 김주환. 마음 근력을 향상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실천을 해보세요. 하나, 자신의 나이나 능력에 대한 부정적 선입견을 버리고 새로운 걸 배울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세요. 둘, 호흡훈련과 명상 등의 내부 감각 훈련을 통해 편도체를 안정화하고 전전두피질을 활성화하세요. 셋, 감정일기를 통해 자신의 감정을 인식하고 조절하는 능력을 키우세요. 넷, 용서, 연민, 사랑, 수용, 감사, 존중의 긍정적 감정을 훈련하세요. 이를 통해 마음 근력이 강화되고 잠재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습니다. 박근필 작가였습니다. 여러분이 꾸준히 글을 쓰면 좋겠습니다. 나아가 책을 쓰면 좋겠습니다. 쓰는 사람이 되세요. 쓰는 삶은 누적 축적되는 복리의 삶입니다. 같이 함께 멀리 갑시다. 건필하세요.